오늘 제가 빼빼로데이를 기념해가지고 오늘 초코칩 쿠키를 만들어 볼 건데, 초코칩 쿠키를 쫀득쫀득하게 만들어 보려고요. 카메라를 이렇게 켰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제가 지금 박력분이랑 강력분이랑 소금이랑 베이킹소다, 베이킹파우더를 지금 한꺼번에 채쳐놓은 가루거든요. 제가 오늘 촬영을 하려고, 오늘 날씨가 좋으면 태양광 밑에서 촬영하려고 어제 밤에 다 채를 쳐놨는데 오늘 날씨가 굉장히 미세먼지가 <laughs> 많아서 경보가 한두 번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날씨는 좀 안타깝지만 그래도 어제 채쳐놓은 가루를 가지고 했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가루에는 지금 강력분 한 180g, 그 다음에 강력분 180g, 박력분 180g, 소금 6g, 베이킹 파우더는 6g, 베이킹 소다는 4g이 들어갔어요. 지금 이렇게 채쳐놓은 가루거든요. 여기다 두고, 저는 오늘 바삭한 초코 쿠키가 아니라 좀 쫀득쫀득하고 미국식 쿠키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들면 좀 쫀득쫀득한 걸 만들고 싶어가지고, 빼빼로데이 날 빼빼로는 이제 저희는 오래됐으니까 빼빼로는 뭔가 좀 식상하니까 오빠는 쿠키를 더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쿠키를 만들어 보려고요. 버터는 190g 정도거든요. 생각외로 상당한 양이에요, 버터가. 초콜릿은 200g이 들어갈 거예요. 이거 노브랜드 초콜릿인데 노브랜드 초콜릿이 하나에 100g이더라고요, 밀크 초콜릿이. 그래서 저는 밀크 초콜릿 2개를 넣겠습니다. 계란을 2개 정도만 쓰면 될 것 같아요. 초콜릿을 먼저 썰어줄 건데요. 제가 요즘에 이가 너무 안 좋아서 초콜릿을 먹고 싶은데 제대로 많이 못 먹고 있어요. 썰어서. 근데 손으로 부셔도 될 것 같고, 꼭 커버처 초콜릿 아니면 초콜릿 칩을 하셔도 되고, 초콜릿은 각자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는데 <laughs> 아무튼 그래요. 한 달 됐나? 이제 한 달 됐는데 저는 지금 이렇게 촬영하고 편집하는 게 재밌거든요. 만약에 저는 재미가 없으면 안 할 거예요. 분명 한 3개 정도 올리고 관뒀을 텐데 제가 지금 이렇게 길게 하고 있다는 거는 되게 재밌고 저의 적성에 맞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이폰 카메라 켜고 핸드폰 카메라로 찍고 하고 있는데 제가 워낙 잘 안 나가요. 진짜 집에만 있어가지고 집에서도 운동도 하러 가고 막 그러는 거 빼고는, 아니면 주일에는 교회를 가고 이러는 거 빼고는 별로 그렇게 막 이곳저곳 돌아다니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먼저 버터를 풀어줄게요. 아까 제가 풀어놓은 버터 있죠? 그걸 풀어줄게요. 원래 조각조각 자르려고 했는데 저희 집 버터가 이렇게 퍼내는 버터여가지고 통이 있는 버터라 조각조각 하지 못했어요. 버터를 이렇게 다 곱게 곱게 풀어주셨으면 이제 설탕 96g이거든요. 이거는 설탕을 두세 번에 나누어서 섞어주세요. 버터와 설탕을. 진짜 좋을 것 같았는데 설마 했는데 이렇게 비가 오고 미세먼지가 많은 날씨라니. 설탕의 입자와 버터가. 베이킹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먹는 것도 좋아하고. 근데 저는 제가 만든 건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그냥 바로 만들면 가족을 주고 주변 지인들을 주고 그러거든요. 만들어서 다른 사람 주는 거야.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맛있게 먹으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더 빵을 만드는 것 같아요. 이런 입자가 됐어요.
이제는 흑설탕을 넣을게요. 황설탕으로도 대체가 가능하니까요. 백설탕, 황설탕, 흑설탕 이렇게 있잖아요. 차이가 뭔지 검색해봤는데 백설탕과 흑설탕의 차이는 사탕수수즙을 끓인 후에 바로 정제하지 않고 정제한 게 이제 백설탕이고 정제하지 않고 바로 게 흑설탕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흑설탕에는 수분이 많은 것 같아요. 사탕수수의 원료 그대로 있어서. 그래서 백설탕은 조금 수분이 덜하고 흑설탕은 수분이 좀 많거든요. 아마 이 차이점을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백설탕은 보송보송하고 포슬포슬한 식감이라면 이렇게 덩어리로 떨어지죠? 아까 설탕이랑 비교했을 때 보면. 그래서 이게 쫀득한 쿠키를 만들 때 흑설탕을 많이 넣으시는 걸 봤거든요. 이 흑설탕이 쫀득한 쿠키를 만들어주는 어느 정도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섞는 거 진짜 힘들다. 만들어주면 좋아하는데 그 만드는데 힘이 들고 시간이 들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만들어주면 좋지만 그 만들어주는 과정을 생각하면 좀 안 그래도 좋겠다라는 말을 하거든요. 근데 만들어주는 과정은 당연히 힘들죠. 내 시간 써서 하는 거고 그런 건데, 근데 저는 이 만들 때 힘듦보다 이 남한테 줄 생각을 하면 즐거워서 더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더 친구들 만날 때 빵을 구워주고 막 그러는 게 저는 저의 <laughs> 애정 표현이랄까요? 그 다음에 이 정도로 됐으면 달걀을 2개 넣고 바닐라 extract을 넣어줄게요. 저희 남자친구와 저희 가족과 저희 친구들을 위한 빼빼로데이 기념 쿠키 만들기.
응? 이 바닐라 extract은 조금 다른 건가? 바닐라 향만 들어가는 건가? 뭐지? 조금 원래 바닐라 extract은 조금 갈색인데 제가 이번에 이 바닐라 extract을 처음 사봤거든요. 근데 뭐 없으시면 안 넣어도 돼요. 근데 한번 이왕 만들 거면 제대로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샀는데 바닐라 향만 내는 용도인 건가? 저거는? 아닌가 봐요. 바닐라 향만 내는 건가 봐요. 제가 제빵의 달인이 아니니 저는 뭐 알 길이 있나? 아까 채쳐놓은 가루를 같이 함께 섞을게요. 제가 그때 쿠팡에서 유리볼 시켰다고 했잖아요. 근데 유리볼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무겁거든요? 되게 무거운 유리볼인데 철로 된 거는 가벼워가지고 막 이렇게 섞을 때 고정이 안 되니까 여기에다가도 힘을 줘야 되고 섞어야 되잖아요. 손도 아프고 힘이 두 배로 들어요. 근데 유리볼로 하니까 확실히 이 무게도 잡아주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베이킹할 때 대부분 무거운 식기로 많이 사용하시는 걸 봤는데 그 이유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섞는 일도 많고 하다 보니까 그런 거를 좀 생각해서 무거운 종류의 식기를 사용하셔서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봤어요. 잘 섞어줍니다. 가루가 날릴 수 있으니까 적당히 조심해서 섞어주세요. 이 초콜릿을 넣어서 같이 섞어줄게요. 그리고 미국식 쿠키는 보니까 또 숙성을 걸쳐서 굽더라고요. 바로 굽는 게 아니라 48시간 정도 후에 저도 한 이틀 정도 숙성을 시켜서 만들어 주려고요.
진짜 팔 아프다. <laughs> 제가 원래 눈대중으로 계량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실패할 때도 있고 성공할 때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번에 만들면서 느낀 건데 계량을 정말 정확히 해서, 특히나 제빵은 그러면 망할 일이 없다는 사실 다시 한번 느꼈어요. 제가 아무래도 제빵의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이런 실수가 일어나는 것 같은데, 진짜 제빵 전문이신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랩을 감싸서 휴지를 시켜줄 거예요. 이 랩이 좋더라고요. 저희 엄마도 이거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렇게 딱 고정을 해주거든요. 이 랩 자체가. 매직 랩? 이란 건데 여기 거거든요. 여기 랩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은 이 랩을 한 몇 박스씩 챙겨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냉장고에서 저도 이틀 동안 숙성을 시켜서 굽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었으면 좋겠어요. 쿠키가 잘 구워졌어요. 포장할 거. 그 통에 들어가려나? 얘가 좀 상대적으로 좀 크거든요. 오케이, 안 되겠다. 여기에는 안 들어갈 것 같고 <laughs> 높이가 안 맞아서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팡팡 뚫어주는 거 있으면 좋을 텐데 저희 집에 안타깝게도 그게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줄까? 들어가서 이렇게 해주고 줄로 묶어줘야겠어요. 이렇게 여기다가 근데 너무 심심하니까 마스킹 테이프 짧게 뜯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면 투명 비닐봉지에 담아서 넣어줄게요. 이렇게 예쁘군.